인사해.
괜찮아?
너무 좋지. 감자튀김 올라간 거. 친구를 잘 둔 덕에 어? 이런 것도 이런 데도 공짜로 하고.
최고인데? 완전히 빨래 해버렸네.
여기는 전신 하는 데가 있어요.
밥 먹고 예지야.
엄마가
음식 있을 때 찍어야 돼. 잘했다. 음식 있을 때 찍어야 돼.
짠.
맛만 봐. 맛만 보고.
안 시켜도 되겠는데? 엄청 많은데?
그니까.
아니야, 그래도 시켜야 돼.
그렇다. 너네는 음료수?
응, 난 음료만 있으면 돼.
이 빵 있으면 먹을 거잖아.
먹기야 먹지.
<laughs>
나 이런 거 없어. 아니 이대로 나올라 하는데 너무 발가벗은 느낌인 거야.
너무 줄이 채우고 고도.
미안해 온유야. 몰래 입었네.
이거 빵 제가 먹고 싶다고 강력 어필을 해서 빵을 사왔고요. 이거는 아메리카노랑 애들이 시킨 거. 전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. 그리고 이거는 하늘이가 만들어 온 과자.
손으로 오시라니까.
뭐야?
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뭐래?
거 아니야? 자기들 먹다 준 거 아니야?
야, 먹은 거 아니야?
너 그렇게 설명 오래 하면서 자기가 먹은 거 아니야?
아니 끓는 물 담는 게 뭐가 어렵다고 이딴 식으로 주지?
내 핸드폰 씨 일로 와보세요.
조버씨 내려와봐요.
근데 이거 진짜 맛있고 이거 좀만 덜 달게 하면 진짜 맛있고 얘는 좀 덜 짜게 하면 진짜 맛있어. 근데 식감은 약간 스타벅스 식콘?
스타벅스?
유기견 맛이다.
내일은 더 많은 사람과 이야기해봐야지.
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?
바로 이잖아. 인간이잖아. 아니 그 옆줄에 남자들 사이에서 앉아가지고 낯가렸어.
너는 이 100% 나올 거야.
그래서 내가 오늘 다짐했잖아. 내일은 꼭 일찍 와서 저 여자애들 사이에 들어가.
대박이다. 나는 내일은 또 어떡하지?
그만 가고 싶다.
아, 진짜.
와,
그만 가고 싶다.
어.
진짜
아니
내일은 또 누구랑 말하?
존나. 나 관둘까 생각해.
여자애들끼리 아니 여자애들끼리 막 이렇게 모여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쑥닥쑥닥쑥닥 쑥닥.
<laughs> 이걸 꼭 해야 하나? <laughs>
하나 둘.
얘랑 얘랑 안 맞아.
그러게.
3초?
어디 봐야 될까?
어디 보고 있어, 너네?
난 선글라스를 안 보여.
아, 그러네.
아, 그러네.
퇴실. 안녕. 안녕.